안녕하세요. 포춘언니입니다. 말띠 66년생 여러분들 어서 오십시오. 오늘 제가 작정하고 준비한 이야기는 단순한 운세가 아니라 당신 인생의 후반전을 완전히 바꿔놓을 수 있는 거대한 재물의 지침서가 될 것입니다. 지금까지 고생 많으셨죠? 내 사주에는 도대체 언제쯤 큰 돈이 들어오나 목이 빠지게 기다리셨던 66년생 말띠분들, 오늘 이 영상을 끝까지 보신다면 2026년 병오년의 뜨거운 기운이 어떻게 당신의 주머니를 채우게 될지 그 정답을 확실하게 가져가실 겁니다. 자, 오늘 이야기는 아주 깊이 있게 들어갈 겁니다. 오늘은 이런 흐름으로 이야기가 이어질 것입니다. 첫째, 말띠가 가진 본연의 무서운 재물운 기질과 둘째, 2026년 병오년에 펼쳐질 거시적인 총운과 셋째, 당신을 돕는 귀한 띠와 반대로 당신의 돈을 갉아먹는 상극인 띠 차례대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지막으로 2월 한 달간 재물이 터지는 지점까지 아주 상세하게 짚어드릴 테니 집중해 주십시오. 자, 우리 66년생 말띠 분들의 본격적인 이야기 시작하기 전에 아주 중요한 것 하나만 하고 가겠습니다. 오늘 이 영상은 여러분의 막힌 돈줄을 뚫어드리는 특별한 기운이 서려 있습니다. 지금 바로 화면 아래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이것은 단순한 클릭이 아니라 여러분의 정성이자 저 포춘 언니에게 주시는 소중한 마음입니다. 그리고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돈 되는 정보를 남들보다 한 발 앞서 받으실 수 있을 것입니다. 댓글에 여러분의 생년월일 꼭 남겨주세요. 제가 그 간절한 마음 하나하나 읽어보고 오늘 밤 기도 시간에 여러분의 한 분 한 분의 재물운이 터지도록 정성을 다해 빌어드리겠습니다. 그럼 지금부터 2026년 말띠 여러분의 황금빛 운명 속으로 시원하게 들어가 보겠습니다. 말띠는 기본적으로 바람과 속도의 신이며 자유를 여는 선도자들입니다. 특히 66년생 병오생은 붉은 말의 기운을 타고나 그 열정이 타의 추종을 불허할 정도로 뜨겁습니다. 말은 한번 달리기 시작하면 멈추는 법이 없지요. 이것은 재물운에서도 그대로 나타납니다. 한번 기회를 잡으면 무섭게 몰아쳐서 큰 돈을 만지는 능력이 탁월합니다. 하지만 말은 앞만 보고 달리는 습성 때문에 주변의 함정을 보지 못하는 낭패를 보는 경우도 종종 발생하곤 합니다.
직관력이 뛰어나고 승부사 기질이 강해서 남들이 망설일 때 과감하게 투자하거나 사업을 일으켜 자수성가하는 분들이 유독 많은 띠이기도 합니다. 자유로운 영혼이라서 남 밑에 일하는 것보다 내 일을 할 때 재물복이 수배로 커지는 특징이 있다는 점 명심하십시오. 자, 2026년 병오년 총운부터 말씀드리겠습니다. 2026년 병오년은 천간과 지지가 모두 강력한 불의 기운을 내뿜는 해입니다. 66년생 말띠에게 올해는 자신의 본래의 기운이 최고조에 달하는 시기입니다. 명리학적으로 복음운의 성격도 띠고 있습니다. 복음운은 내 사주에 있는 글자와 똑같은 글자가 운에서 들어올 때를 말합니다. 66년생은 병오년생이시죠? 그런데 2026년이 바로 똑같은 병오년입니다. 나랑 똑같은 기운이 하나 더 들어와 내 자리를 차지하려고 하거나 기운이 너무 넘쳐서 감당하기 힘든 상태가 되는 겁니다. 이것은 양날의 검과 같아서 폭발적인 성장을 하거나 아니면 과한 열기로 인해 자신을 태워버릴 수도 있다는 뜻입니다. 산에 호랑이가 한 마리 있어야 하는데 똑같은 힘을 가진 호랑이가 한 마리 더 들어오는 형국입니다. 둘이 싸우느라고 정신이 없겠죠. 겉으로는 화려해 보일지 몰라도 속으로는 갈등과 고민이 깊어지는 시기라고 봅니다. 이 시기만 지혜롭게 넘기면 그 뜨거운 에너지가 다 여러분의 재산이 될 것입니다. 하지만 걱정하지 마십시오. 올해 말띠의 운세는 재물을 보관하는 창고가 열리는 형국입니다. 특히 문서운이 매우 강하게 들어와 부동산 매매나 상속 또는 오래된 채권을 회수하는 등 경사가 예상됩니다. 그동안 막혔던 자금줄이 여름을 기점으로 터져 나오기 시작할 것이니 상반기에는 철저하게 계획을 세우고 하반기에는 수확하는 흐름을 타는 것이 가장 현명합니다. 당신의 재물운을 2배, 3배로 불려줄 최고의 파트너는 누구일까요? 첫째는 개띠입니다. 개띠는 말띠의 급한 성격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며 재물이 밖으로 새어나가지 않게 든든하게 지켜주는 금고지기 역할을 합니다. 말띠인 당신과 개띠는 명리학에서 삼합이라는 아주 강력한 결속력을 가진 관계입니다. 말은 불처럼 타오르고 싶어하지만 가끔은 그 열기가 지나쳐서 재물을 스스로 태워버리기도 합니다.
이때 70년생 경술생 개띠가 등장하면 상황이 완전히 달라집니다. 개띠는 기본 성품이 충직하고 의리가 있어 당신의 급한 성격을 차분하게 가라앉혀주는 제어장치 역할을 합니다. 재물에 있어서 개띠는 당신이 벌어온 돈을 지키는 든든한 금고지기 역할을 수행합니다. 당신이 밖에서 큰 돈을 물어오면 개띠는 그 돈을 허투루 나가지 않게 계획을 세우고 문서로 고착화하는 데 천재적인 소질이 있습니다. 2월 하반기에 무언가 큰 결정을 내려야 한다면 주변의 70년생 개띠에게 먼저 물어보세요. 그들이 무심한 듯 던지는 한마디가 당신의 전 재산을 지키고 불리는 신의 한 수가 될 것입니다. 두 번째, 호랑이띠입니다. 호랑이띠는 당신과 같은 화해국을 형성하여 사업의 규모를 키우고 명예를 드높여주는 아주 강력한 조력자입니다. 호랑이띠와 말띠는 그야말로 전쟁터에서 등 뒤를 맡길 수 있는 최고의 전우입니다. 70년생 갑인생 호랑이띠는 나무의 기운 중에서도 아주 강력한 대들보와 같은 기운을 타고났습니다. 불의 기운인 당신에게 호랑이띠는 마르지 않는 땔감을 계속해서 공급해주는 에너지원과 같습니다. 당신이 추진하는 일에 동력이 떨어질 때쯤 호랑이띠가 나타나서 특유의 카리스마와 추진력으로 판을 키워줍니다. 특히 사업을 하시는 분들 혹은 새로운 투자를 고민하시는 분들이라면 74년생 호랑이띠와 손을 잡으세요. 당신의 아이디어에 호랑이띠의 행동력이 더해지면 2월 한 달 안에 1년이 걸릴 성과를 단숨에 이뤄낼 수 있습니다. 명예와 재물을 동시에 거머쥐게 해주는 1등 공신이 바로 호랑이띠라는 사실을 잊지 마십시오. 만약 주변에 개띠나 호랑이띠 인맥이 있다면 올해는 그들과 긴밀하게 소통하십시오. 그들의 조언 한마디가 수천만, 수억 원의 가치를 지닌 황금 정보가 될 것입니다. 기운이 강해 심리적인 안정과 함께 예상치 못한 횡재수를 가져다 줄 수 있습니다. 지금부터는 상극인 띠와 조심할 인연을 말씀드릴 텐데요. 집중해서 들어보세요. 재물을 지키기 위해서 가장 먼저 알아야 할 것은 내 돈을 가져가는 사람들을 가려내는 것입니다. 말띠인 당신에게 가장 위험한 띠는 쥐띠입니다. 쥐띠는 자오충이라 해서 당신의 뜨거운 불길을 사정없이 꺼트리려 하는 기운을 가지고 있습니다.
사업 파트너나 큰 돈을 빌려주는 거래에서 쥐띠를 만나면 이상하게 일이 꼬이고 결과적으로 내가 손해를 보는 구조입니다. 또한 소띠와는 원진살이 끼어 서로 미워하고 원망하는 마음이 생기기 쉬우니 동업은 절대 금물입니다. 소띠와 함께 재물을 도모하면 돈은 벌지 몰라도 정신적 스트레스가 크게 달해 결국 병원비로 돈이 다 나가는 형국이 될 수 있으니 주의가 필요합니다. 그렇다고 해서 주변의 모든 쥐띠, 소띠를 피할 수는 없겠지요. 만약 가족이나 아주 가까운 지인이 이띠라면 올해 2월만큼은 중요한 금전적 결정에서 그들의 의견을 배제하십시오. 그분들이 나쁜 마음을 먹어서가 아니라 그분들의 기운 자체가 당신의 재물신을 쫓아내는 방향으로 작용하기 때문입니다. 2월에는 비밀을 유지하세요. 내가 어디에 투자하는지, 얼마를 벌었는지 72년생과 73년생에게는 절대 발설하지 않는 것이 당신의 운을 보존하는 비결입니다. 말띠는 삼재도 아닌데 왜 이렇게 가슴이 답답하고 돈줄이 막히는 기분이 들었을까요? 그건 바로 2026년이 병오년이라서 그렇습니다. 말띠가 말의 해를 만났으니 불길이 너무 세서 내 몸이 타들어가는 형국이라 삼재보다 더 뜨겁게 느껴지셨을 겁니다. 자, 이제 정신 바짝 차리고 본격적으로 2월의 재물운을 일별로 낱낱이 파헤쳐 드리겠습니다. 2월 초반 재물운을 살펴보겠습니다. 2월 1일부터 5일까지는 문서의 기운이 강합니다. 그동안 골치 아팠던 계약 혹은 받지 못해서 포기했던 미수금이 들어올 운이 있습니다. 하지만 6일부터 10일 사이에는 지출을 조심해야 합니다. 특히 주변에서 좋은 투자처가 있다고 유혹하는 말띠나 소띠 지인이 있다면 무조건 길을 닫으셔야 합니다. 이 시기에는 내 주머니를 지키는 것이 곧 돈을 버는 길이라는 사실을 절대 잊지 마십시오. 2월 중반 재물 흐름입니다. 자, 이제 주목하세요. 2월 13일과 17일 이틀은 당신에게 천금 같은 기회가 찾아오는 날입니다. 이때 남쪽 방향으로 움직이면 귀인을 만나거나 뜻밖의 횡재수가 있습니다. 직장인이라면 승진이나 성과급 소식이 있을 것이고 사업하시는 분들은 큰 거래처가 뚫리는 시기입니다. 다만 15일 전후로는 몸 관리에 신경 쓰세요. 내가 아프면 들어오던 복도 발길을 돌립니다. 건강이 곧 재산이라는 말이 이 시기에 당신에게 딱 맞는 조언이 될 것입니다. 2월 후반 재물 흐름입니다. 달의 마무리가 아주 환상적입니다.
22일 이후 강력한 금의 기운이 당신의 화기운을 만나 진정한 결실을 맺습니다. 부동산 매매를 계획하신 분들은 이때 도장을 찍으면 나에게 유리한 조건으로 성사될 확률이 높습니다. 또한 자식이나 아랫사람을 통해 기쁜 소식이 들려와 지갑이 절로 열리는 경사가 생길 것입니다. 마지막 28일에는 들어온 돈을 정산하고 다음 달을 위해 저축의 비중을 높이며 재물운의 뿌리가 깊게 내려앉게 될 것입니다. 자, 우리 66년생 말띠 여러분들, 이제 2월의 가장 핵심적인 비밀을 풀어드릴 시간입니다. 상극인 인연들 때문에 머리가 아프셨다면 이제 그 걱정은 잠시 접어두셔도 좋습니다. 지금 말씀드릴 내용은 당신의 주머니에 직접적으로 돈이 꽂히는 아주 구체적인 방법들입니다. 집중해서 들으시고 메모하세요. 하늘도 불이고 땅도 불인 아주 강렬한 태양이지요. 이런 분들은 평생 돈이 마를 날이 없지만 한번 새기 시작하면 걷잡을 수 없이 나가는 특징이 있습니다. 특히 2026년 2월은 이 뜨거운 불기운이 서서히 금의 결실로 변해가는 아주 중요한 길목에 있습니다. 당신이 가진 불로 금을 녹여서 나만의 보석을 만들어야 하는 시기라는 뜻입니다. 돈을 쫓아가지 마세요. 돈이 당신의 열기에 녹아들어 당신의 손에 붙게 만들어야 합니다. 2월 하반기 횡재수가 보입니다. 22일부터 28일 사이에는 하늘에서 돈의 비가 내리는 격입니다. 특히 오후 1시 30분부터 오후 3시 30분 사이인 미시가 당신에게 가장 강력한 금전운을 가져다주는 황금 시간대입니다. 중요한 계약을 하거나 누군가에게 돈을 돌려받아야 한다면 반드시 이 시간에 움직이세요. 이 시간의 기운이 당신의 뜨거운 열기를 차분하게 식혀서 만질 수 있는 현찰로 바꿔주는 아주 신비로운 힘이 있습니다. 만약 2월 말일까지도 돈이 돌지 않고 꽉 막혀 있다면 안방의 서랍장을 정리하세요. 특히 오래된 옷이나 신지 않는 신발이 현관에 쌓여 있다면 들어오려던 재물신이 문턱을 넘지 못하고 돌아갑니다. 현관에 밝은 조명을 켜두고 맑은 종소리가 나는 장식을 달아두면 막혔던 금전 흐름이 봇물 터지듯 시원하게 뚫릴 것입니다. 우리 말띠분들이 재물운을 갉아먹는 이런 습관이 혹시 있다면 꼭 정리하십시오.
지금 혹시 지갑에 영수증이 가득한가요? 아니면 약봉지가 들어있지 않으신가요? 말띠는 기운이 세서 지갑이 지저분하면 그 열기가 밖으로 새어나가 재물이 도망가게 됩니다. 오늘 당장 지갑을 정리하십시오. 낡은 지갑은 과감히 버리고 검은색이나 진한 녹색 지갑으로 바꾸면 뜨거운 불기운을 안정시켜 돈이 머물게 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작은 습관 하나가 수억 원의 재물운을 결정짓는 법입니다. 말띠 분들은 정이 많아 남의 부탁을 거절 못해 손해보는 일들이 많지요. 특히 66년생 말띠 분들은 자식 걱정, 형제 걱정에 내 노후 자금까지 내어주는 분들이 많습니다. 2월에는 냉정해지십시오. 지금 당신이 지켜야 할 것은 내 주머니입니다. 내가 단단하게 서야 나중에 가족도 돕고 귀인도 대접하는 법입니다. 올해 2월은 철저하게 나 자신을 위해 재물 설계를 하셔야 합니다. 그것이 하늘이 당신에게 내린 이번 달의 숙제입니다. 돈이 들어오는 방향과 장소를 알려드립니다. 2월 하반기에 당신이 가장 자주 가야 할 방향은 북서쪽입니다. 그곳에는 당신의 재물을 증폭시켜줄 귀인의 기운이 서려 있습니다. 특히 물가 근처나 통유리로 된 카페 혹은 은행 건물이 많은 곳에서 사람을 만나면 예상치 못한 사업 제안이나 돈이 되는 정보를 얻게 될 확률이 90%가 넘습니다. 반대로 산속이나 어두운 지하 공간은 피하세요. 당신의 불기운이 갇히면 재물운도 함께 갇혀서 답답한 형국이 됩니다. 66년생 말띠분들을 위한 숫자 비방 알려드립니다. 말띠분들은 올해는 숫자 4와 9를 가까이 하십시오. 이 숫자는 금의 기운을 상징하며 불의 기운인 당신이 최종적으로 손에 쥐어야 할 결실을 뜻합니다. 전화번호 뒷자리나 비밀번호 혹은 로또를 사더라도 4와 9가 들어간 조합을 활용해 보십시오. 사소해 보여도 이 숫자들이 당신의 길을 보강해 재물이 흩어지지 않게 꽉 잡아주는 역할을 하게 될 것입니다. 2월 말의 재물이 정체되고 있다면 해소할 방법도 분명 있을 것입니다. 오늘 포춘 언니랑 함께한 시간 어떠셨나요? 상극 인연들 이야기에 무릎을 탁 치셨을 겁니다. 2월은 당신의 뜨거운 열정이 황금으로 변하는 아주 귀한 달입니다.
오늘 제가 알려드린 날짜, 방향, 그리고 숫자 비방들 절대 잊지 마시고 가슴속에 꼭 새겨두십시오. 당신은 충분히 부자가 될 자격이 있고 이제 그 운의 문턱을 넘고 있습니다. 잠시 두 손을 모으고 마음을 정돈하시고 합중기도 올려보겠습니다. 하늘이시여, 여기 뜨거운 열정으로 한평생 달려온 66년생 병오생 말띠분들이 계십니다. 2월에 차가운 대지를 지나 황금빛 결실을 맺으려 하오니 이분들의 걸음걸음마다 재물의 꽃이 피게 하시고 새어나가는 구멍은 막아주시며 들어오는 복은 산처럼 쌓이게 하십시오. 지혜의 눈을 밝혀 상극은 피하게 하시고 기인은 품게 하시어 올 한 해 돈 걱정 없이 웃음꽃 피는 날들만 가득하게 하시옵소서. 하늘의 큰 복이 지금 이 영상을 보고 계신 여러분의 머리 위에서 그리고 거처하는 그 집안 곳곳에 머무르기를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혹시 지금 아직도 마음 한구석이 여전히 불안하신가요? 나는 왜 이렇게 해도 안 될까? 정말 내 팔자에 큰 돈이 들어올 구멍이 있긴 한 걸까 싶으시죠? 사실 운세라는 건 큰 길을 보여주는 지도와 같습니다. 하지만 그 길 위에 놓인 돌멩이 하나, 가시덩굴 하나를 치우는 건 오직 당신만을 위한 맞춤형 비방이 있어야 가능합니다. 지금 바로 저 포춘 언니에게 상담 신청하세요. 66년생 말띠 중에서도 오직 당신의 사주에만 존재하는 황금 열쇠를 제가 찾아드리겠습니다. 남들에게는 절대 말 못할 고민, 그리고 이번 달에 꼭 잡아야 할 구체적인 투자나 매매 타이밍까지 낱낱이 풀어드릴게요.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입니다. 긴 영상 봐주셔서 감사합니다.